네, 안녕하세요. 서른일기입니다. 오늘 금요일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주말인데요. 다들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제 월급 230만 원을 받는데 220만 원을 쓰는 삶의 어떤 직장인들의 이런 삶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대부분의 직장인들이 사실 지금 중위소득이 한 240만 원이라고 하면 실수령액이 230에서 220만 원 그 정도 왔다 갔다 하는 직장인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한 달 열심히 일하고 월급을 받지만 그 돈을 거의 다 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거는 생각을 해보면 평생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 어떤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자기 자신을 밀어넣어서 살아가는 삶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월급 230만 원 정도를 받으면서 220만 원을 쓰는 직장인이 사실 겉으로 보면은 그냥 꽤 괜찮은, 나쁘지 않는 삶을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이긴 합니다. 카드값을 연체하지도 않고 월세를 딱히 밀리지 않고 가끔은 이제 커피도 잘 마시고 소소한 외식도 하면서 그런 삶을 살아가는데 통장은 항상 바닥을 보이긴 하지만 마이너스는 또 아닌 거죠. 돈도 좀 모으긴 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 많은 사람들에게 그래도 관리 잘하고 있다, 이런 평가를 받는 거죠. 문제는 이런 삶이 유지 가능한 상태처럼 보인다는 점인데 월급의 거의 전부를 써버리긴 하지만 당장 무너지진 않기 때문에 위기라고 느끼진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태가 위험하지 않은 것처럼 위장되는 것이고, 그런데 이런 상태의 본질은 안정이 아니라 정체인데요. 230만 원의 직장인들이 220만 원을 쓴다는 거가 매달 10만 원이 남는다는 뜻도 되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매달 인생의 어떤 선택권을 거의 남기지 않는 이런 구조에 고정시켜 버린다는 뜻이죠. 왜냐하면은 220만 원은 사치하는 것도 물론 포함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딱히 엄청난 사치를 부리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생각해보면 대부분이 이제 고정비 지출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월세, 관리비, 통신비, 교통비, 식비, 이제 보험료 이 중 어느 하나도 쉽게 줄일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런 지출 구조가 이미 최소한으로 압축한 어떤 최소 생활을 하는 삶일 수도 있고, 더 뭔가 줄이면 삶의 질이 아니라 삶의 기능이 무너질 수도 있는 것이죠. 일단은 대부분 서울에서 일을 한다고 하면 지방에서 올라온 사람들은 일단은 거주 문제를 해결해야 하니까, 만약에 몸이 불편한 거에 자신이 있다면 고시원이나 정말 좋지 않은 컨디션, 원룸에 언덕길에 있는 집에서 살아도 기본 월세 50만 원이 나갑니다. 고시원처럼 좀 더 저렴하게 40만 원, 30만 원에 살 수도 있지만 그 정도 컨디션에서는 살아가는 게 쉽지가 않죠. 그래서 보통은 역세권이나 그래도 조금 더 먼 곳에서 출퇴근을 하더라도 월세가 7에서 80만 원이 들어가는 것에 이런 월세를 왜 이렇게 많이 내냐, 그렇게 살면 당연히 돈이 안 모이지, 이런 이야기로 훈수를 두는 사람들도 있지만 사실 이건 정말 모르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뭐 경기도 외곽에 직장이 있고 좀 더 저렴하게 거주비를 해결하거나 부모님 집에서 출퇴근이 가능하다면 이야기는 달라지지만 대부분은 또 그렇지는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 직장인분들은 절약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줄일 수 없는 벽 앞에 서 있는 거거든요. 이때부터 벌어지는 가장 큰 착각은 그래도 이제 매달 흑자를 남기니까 괜찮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이 흑자가 자산으로 또 전환되지만은 않는데 10만 원은 20만 원은 비상금이 되기도 전에 사라져 버립니다. 예상치 못한 병원비도 들 수 있고 경조사나 이제 가전가구가 고장이 나거나 부모님의 문제 하나만 생겨도 몇 달치의 여유가 단숨에 증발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구조에서 저축이 뭔가 축적이라기보다는 일시적인 완충장치에 머물러 버리고 시간이 흐를수록 직장인분들은 점점 더 열심히 뭔가 관리를 하지만 자산의 그래프가 거의 움직이지 않는 것이죠. 이때 사람은 자신이 가난해지고 있다는 사실을 딱히 느끼진 못합니다. 왜냐하면은 계속 일을 하고 있고 또 돈을 계속 벌고 있어서 가난이라는 것이 한 번에 찾아오지 않고 또 이제 물가 상승률이라는 게 몸에 이제 체감이 되려면 시간이 좀 지나야 돼요. 그래서 움직이지 않는 상태로 오래 머무는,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 오래 머무는 형태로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장하지 않는 소득 구조나 변하지 않는 지출 구조, 그리고 축적되지 않는 자산 구조는 시간이 지날수록 선택지를 갉아먹기 시작하는데, 하지만 이런 갉아먹힘은 너무 느려서 체감되지 않죠. 그래서 이 상태가 위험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결국에는 가장 위험해지는데, 이런 구조가 치명적인 이유가 단순히 돈이 적게 남아서가 아니라 시간이 자산으로 전환되지 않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월급 230에서 220만 원을 쓰는 삶은 현재를 유지하는 데는 최적화가 되어 있지만 미래를 준비하는 데는 완전히 불리합니다. 이런 직장인분들은 매달 자신의 노동력을 전부 현재 생활비로 교환을 하는데, 다시 말해서 오늘의 노동은 오늘로 끝납니다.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삶인 거죠. 내일을 위해 흔적을 남긴다기보다는 이 상황에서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것이 투자 여력인데, 투자라는 단어를 떠올리면 사람들은 주식이나 부동산을 생각하지만, 근데 진짜 문제는 그 이전 단계에서 배우고 싶은 여력이나 버틸 수 있는 여력이나 실패할 수 있는 여력이 없습니다. 이직을 위해서 몇 달을 비워둘 여유도 없고 새로운 뭔가 기술을 배우기 위해서 시간을 줄일 여유가 없죠. 그래서 이분들은 계속해서 같은 자리에서 같은 월급을 받는 삶을 살아가고요. 연봉이 조금 오르더라도 그 인상분이 바로 또 생활비 상승으로 흡수가 됩니다.
물가가 올라가고 월세가 또 올라가고 보험료가 오르면서 실질 잔여금은 거의 늘지 않습니다. 이때부터 가난은 이제 소득의 문제 플러스 속도의 문제가 되면서 주변에는 분명 비슷한 출발선에서 시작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속도가 달라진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그분들은 큰 부자가 되지 않더라도 선택지가 늘어난 삶을 살고 있죠. 반면에 이 월급 230만 원을 벌면서 월에 220만 원을 쓰는 구조에 갇힌 사람은 여전히 같은 고민을 반복합니다. 이번 달도 빠듯하고 이 생각과 이 현상이 몇 년째 바뀌지 않는 것을 이제 느끼죠. 이런 상태가 지속이 되면 결국 사람들은 미래를 계산하지 않게 되는데, 계산해도 딱히 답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계획은 줄어들고 버티기가 늘어납니다. 문제는 이 버티기가 미덕처럼 포장된다는 점인데요. 성실하고 검소하고 착실하고, 하지만 시장은 성실함에 보상을 주진 않습니다. 시장은 대체 불가능성과 확장 가능성에 보상을 주는데요. 월급 대부분을 생활비로 소모하는 구조에서는 이 두 가지를 키울 여지가 거의 없죠. 이 상황을 비판하다 보면 반드시 마주하는 모순이 있습니다. 이것은 개인만의 잘못이 아니다라는 말과 그래도 결국 개인이 해결해야 한다는 현실이 이 두 가지에 상충하는 거죠. 그렇게 이런 월급 230만 원에서 대부분 돈을 쓰는 삶이 이렇게 잘못됐다는 데는 대부분 동의를 하거든요. 그러나 이제 물가나 월세나 교통비나 통신비, 식비까지 어느 하나 개인이 통제할 수 없는 것들 뿐이어서 물론 조금 줄일 수는 있지만 이런 상황이 잘못됐다는 사실이 내 통장을 대신 책임져 주지 않는다는 점이죠. 우리는 흔히 이렇게도 말합니다. 이거는 시스템의 문제이고 사실 맞습니다. 맞는 말인데, 하지만 시스템을 욕한다고 해서 카드값이 줄어들진 않잖아요. 그래서 회사 구조가 또 바뀐다고 해서 다음 달 월급이 갑자기 300만 원으로 올려지지도 않는 거라면 이런 게 문제긴 하지만 구조를 핑계로 삼는 순간 개인은 아무 행동도 하지 않게 됩니다. 이 지점에서 많은 사람들은 멈춰 있는데 분노는 있지만 대안이 딱히 없고 이해는 하지만 변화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한 달이 지나가죠. 그렇게 월급을 받고 220만 원을 쓰고 그런 삶을 가장 신랄하게 또 비판해야 할 대상은 사실 또 소비뿐만이 아니라 아니란 태도인데, 그래도 연체하는 건 없으니까 다들 이렇게 사는 거니까 언젠가는 괜찮아지겠지라는 생각들이, 이런 생각이야말로 이런 현상들을 가장 단단하게 유지시키는 접착제인 것 같습니다. 위기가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위기와 그래서 아무도 긴급하게 대응하지 않는 상태와, 이거는 가난보다 더 위험하죠. 이런 구조 속에 있는 사람은 선택지가 없습니다. 투자도 어렵고 아직 이직 준비도 쉽지가 않고 사업은 더더욱 불가능하고 누가 자영업을 할까요? 그렇다면 남은 선택지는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자존심이 좀 상하더라도 돈을 아끼는 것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절약은 커피 한 잔 줄이는 감성적인 절약이 아니라 생활을 다시 설계해야 하는 수준의 절약인데, 불편해지고 남들보다 좀 뒤처진 느낌이 들어도 스스로 뭔가 초라해지는 절약을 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 지점에서 불쾌함을 느낄 수 있는데, 왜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하냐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당연하죠. 이건 공정하지가 않다고 느낄 수 있어요. 하지만 돈은 이 공정함으로 움직이지 않죠. 돈은 숫자로만 오로지 판단을 하고요. 다음 달에 남는 돈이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또 비상 상황을 버틸 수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이 두 가지 기준 앞에서 감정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잔인하게 단순한데 구조가 잘못됐던 말든 불합리하든 말든 간에 살아남으려면 돈을 계속 아껴야 합니다. 안 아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게 아니라 아주 천천히 무너져 버리죠. 티가 나지 않고 소리 없이 선택지부터 하나씩 사라질 겁니다. 아끼는 삶은 비참해 보일 수 있지만 아끼지 않는 삶은 미래가 없죠. 물론 절약만으로 인생이 바뀌진 않습니다. 하지만 절약 없이 인생이 바뀌는 경우는 더더욱 없죠. 지금 이런 구조에 있는 사람에게 절약은 해결책이 아니라 전제 조건입니다. 이걸 인정하지 않는 순간에 모든 계획은 공허해지고 투자를 하는 것도 공부를 하는 것도 뭐 여러 가지 인생의 전환도 결국 남는 돈 위에서만 가능해지는 거죠. 남는 돈이 없으면 남기는 건 시간 낭비뿐이죠. 그래서 결론은 명확한데 억울해도 불공정해도 마음에 좀 안 들어도 어떻게든 돈을 아껴서 지켜내야 합니다. 돈이 시간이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시간을 산다는 생각으로 더 벌기 전에 더 나은 선택을 하기 전에 먼저 뭔가 버틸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버틸 수 있는 사람이 결국 판을 바꿔버리고 구조를 욕하면서 제자리에서 멈춰있는 사람들은 끝까지 이 구조 속에 남습니다. 선택지는 불편하지만 분명한 것 같아요. 불편하게 아끼면서 나아갈 것인가 아니면 편안하게 모든 것을 다 써버리며 남을 것인가 이런 것이죠.